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19시즌부터는 경쟁에서 등급이 도입되었고 그로 인해 경쟁에서만 얻을 수 있는 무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다시 돌아온 장미 핸드캐논인데요. 오늘은 이 장미 핸드캐논의 획득 방법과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무기는 경쟁전 도입 퀘스트를 진행해서 경쟁전 배치를 마무리한 후 경쟁전을 3판 하는 도전을 완료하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3개 모두 만들어 놨다면 주마다 3개의 장미를 파밍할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것이죠. 장미는 PVE나 PVP에서 엄청 강력한 핸드 캐논입니다. PVE에서는 폭발 탄약만으로 채용할 가치는 충분하며 PVP에서도 엄청난 특성 조합을 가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사라진 경량 프레임이기 때문에 발사 속도는 적응형과 똑같지만 이동 속도 증가 효과는 이 무기를 좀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기원 특성 칸인 다섯 번째 칸에는 특이하게 손잡이가 붙음으로써 조작성을 더 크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특성은 절대적인 게 아니며 개개인의 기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PVE 추천 특성으로는 총열은 연장 총열, 탄창 탄약은 정밀 조준 탄약, 세 번째 특성은 신속 발사, 네 번째 특성은 폭발 탄약, 다섯 번째 특성은 부드러운 손잡이, 걸작은 사거리입니다. PVE 사거리를 중요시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재장전 쪽으로 변경하시면 좋으며 세 번째 특성 또한 신속 발사를 꼭 쓰지 않더라도 영속적 움직임이나 슬라이드 사격도 좋습니다. 세 번째 대체 특성은 슬라이드 사격, 영속적 움직임, 네 번째는 딱히 채용할 만한 게 없습니다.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열은 망치단조 강선, 탄창 탄약은 정밀조준 탄약, 세 번째 특성은 슬라이드 사격, 네 번째 특성은 사거리 확보 장치, 다섯 번째 특성은 고분자 손잡이, 걸작은 사거리입니다. 사거리를 최대한 당겨주면 꽤 긴 사거리를 가질 수 있으며 다섯 번째 특성은 고분자 손잡이로 조작성을 끌어올립니다. 세 번째도 이동 표적, 영속적 움직임이나 원소 축전지로 원하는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어 좋으며 네 번째도 초탄 사격, 스냅샷 조준경, 폭발탄약 등 채용할 것은 넘치기에 입맛에 맞게 채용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도 원하는 능력치를 올려두는 쪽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대체 특성은 모든 특성이 PVP에서 좋으며 네 번째는 치명적 무기를 제외한 모든 특성이 PVP에서 좋습니다. 물론 치명적 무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장미 핸드캐논은 엄청 강력한 핸드 캐논입니다. PVE, PVP에서 너무 좋으며 특히 PVP에서 정말 좋습니다. 주에 파밍하는 숫자가 정해져 있고 얻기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된다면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